지금 시간은 세 시 오십삼 분이고 네 시에 동아예대 발표가 나는데 소리를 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어, 야, 됐다, 시간.
아, 아, 아! 말하지 마.
괜찮아, 어쩔 수 없지. 사실 내 성적이 성향이만.
아, 잠깐만, 나 못 보겠어. 나 못 보겠어. 나 볼게. 나 볼게.
여보세요? 야, 박은비, 너 호서대 발표 나온 거 봤어? 너 그 친구
아, 씨발.
나 정말 너무 우울했어요.
아, 수시 이 차 넣을까?
이차 넣어.
넣을까?
전문대니까 뭐 어때? 이차 넣어봐.
넣을까? 아, 근데 지금 예비, 예비 받긴 했거든?
박은비 봤어?
아, 나 여기서 못 나가겠어. 이게 찐이라고?
나도.
그냥 예비 받은 게 어디야? 예비 받은 게 어디야? 괜찮아, 괜찮아.
그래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되겠다, 이 차 넣어야겠다. 아, 근데 앞에서 많이 빠지면 빠져주셨으면 좋겠는데.
아,
아, 나한테 왜 이래.
아.
내일 catch up 할 건가 보다. 처음에 그 화면을 내가 가렸어, 손으로. 그러고 나서 그 뭐지? 약간 옆에 그 목차 정도만 나오게 봤단 말이야. 근데 그때 애들 할 때는 면접 붙은 애들은 막 서류, 아니 그 막 면접고사 일정 이런 거 같이 띄워줘가지고 약간 길이가 달랐어. 근데 이번에 똑같은 거야, 그 떨어진 친구들이랑. 그래서 아, 떨어졌겠구나.
어떡해.
지금 붙었어요, 일 단계. 아, 지금 뛰어 올라오는데 소리 지를 뻔했어요. 우와, 붙었다.
쌤, 저는 혹시 복도에서 혼자만의 진짜 제발. 셋이다. 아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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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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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비. 와, 아, 진짜 다행이다. 예비인데 한 자릿수예요. 구 번. 나쁘지 않죠? 아, 저 뭐라고요? 저희요? 제 원서요? 저 원서 진짜 다 상향이에요. 그 진짜 붙을만 하지 않아요? 아, 근데 어차피 최저 해야 되겠어. 아, 해야 되네.
어, 문자, 문자 왔어 지금. 아씨, 진짜 개떨리네 갑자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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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어떻게 될 것 같아 나 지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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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 아, 너무 떨지 말자. 어차피 힘들었어. 기다리지 말자. 아니야, 어떻게 해야, 아, 잠깐만. 어디 지났었나? 아니, 네 시 이후에 뜬다며. 갈게. 나 볼게.
떨어졌어. 일 차 떨 괜찮아.